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설주 절친 박미향이 도주한 소식을 저희가 특종으로 보도했습니다. 자, 그런데 저희가 이제 추가 확인해 본 결과 불행하게도 이 박미향이 중국 공안에 체포된 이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아주 특별한 것은 뭐냐 하면 체포된 박미향이 지금 강제 북송을 바로 시켜야 되는데 중국 정부가 강제 북송을 시키지 않고 있습니다. 자, 지금 북한의 국가보위부 그리고 이제 김정은 정권 최고 라인에서 무조건 이 박미향을 송환시켜라 이렇게 지금 강력하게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 정부는 이 박미향의 신병 인도에 대해서 자, 잡혔다 안 잡혔다 그런 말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잡힌 건 뻔한 거죠. 그런데 공식적으로 박미향에 대해서 중국 공안이 북한 정권에게 어떤 코멘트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박미향을 통해서 이 김씨 왕조의 내부의 사생활, 은밀한 정보들을 지금 다 캐고 있고 아직까지 강제 북송을 안 한 것으로 봐서 박미향은 중국 정부가 특별 관리를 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 박미향이 체포되기 전에 북한 보위부는 심양을 중심으로 해서 북경, 대련, 해안가 주변으로 박미향의 몽타주를 뿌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박미향이라고 하는 북한 여성이 탈출했고 북한은 이제 늘 수법이 그렇습니다. 뭐 살인자니 무슨 뭐 국가 뭐 공금을 횡령했다느니 뭐 이런 도적놈으로 만들어 가지고 무조건 체포해달라고 이제 부탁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중국 공안도 이 여성의 상황을 보니까 전혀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뭐 살인자도 아니고 또 국가 공금을 횡령한 사람도 아니고 단지 정치적으로 문제가 있어가지고 이탈을 했고 이 사람이 가고자 하는 목표지는 중국을 포함해서 제3국으로 가겠다. 그러니까 아마 대한민국으로 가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겠죠. 자, 지금 북중 관계가 상당히 사이가 안 좋기 때문에 탈북자의 강제 북송을 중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중국 정부가 박미향에 대해서 지금 북한 지도부가 엄청나게 압력을 가하고 어떻게 하고 있지만 꿈쩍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현재까지 중국 정부는 늘 북한의 요구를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이례적으로 북한의 요구를 안 들어준 사례들이 꽤 있습니다. 예를 들면 황장엽 노동당 비서가 중국의 베이징에서 이탈을 했습니다. 자, 이때 김정일이가 깜짝 놀라가지고 중국 정부에게 당장 북한에 송환시켜달라고 강력하게 요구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 중국 정부는 황장엽 비서의 제3국행을 허락했습니다. 자, 그때 김정일이가 황장엽을 중국에서 죽이라고 100명의 특공대를 보냈습니다. 그때 중국 정부가 북한 지도부에 강력하게 항의를 했습니다. 경고했습니다. 장갑차를 아예 황장엽 선생이 있었던 대사관저에다가 장갑차를 배치해가지고 만에 하나 북한군 특수부대가 들어와가지고 위해를 가한다면 다 그냥 싸구려 전멸시키겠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중국 정부가 결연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자, 아주 이례적으로 중국 정부는 북한의 요구를 무시하고 응하지 않는 전례가 꽤 있습니다. 자, 이번에도 박미향이 상당한 고위층이고 또 이설주에 대한 뭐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가 원할 경우 중국이 이례적으로 중국에 거주하게 하거나 아니면 제3국으로의 이행을 갖다가 허락하지 않을까. 자, 이런 조심스러운 예측을 해보게 됩니다. 자, 현재 박미향이 중국 공안에 구금되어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 정부도 박미향의 사실 여부를 확인해서 본인의 의사에 따라서 대한민국에 올 수 있도록 우리 외교 라인도 좀 힘을 써서 이분의 생사를 좀 우리가 확인을 해야 하지 않을까. 자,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부디 이 박미향 씨가 북한에 송환되지 않고 대한민국으로 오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저희 채널을 항상 시청해 주시고 또 도움을 주시는 우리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